지금은 슈리마 그냥 원탑이에요. 차바차바. 음, 음, 음. 허허. 허허. 손패 이게 웬 말이냐. 아니 나는 왜 이런 덱만 하면 초반 손패가 이렇게 나오냐. 좀 찍고 이런 거 나오면서 같이 이 코 이런 거 나와주고 그래야지 내가 어떻게 할 거 아니야. 뭐 삼 코 이상만 나와.
너플잭이야. 날 도와줄 거지?
이러면 이는 의미가 없다고요. 아, 죽이고 싶다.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
제가 지켜드리죠.
와우, 쉣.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네, 피오라 덱이네요. 놀랍게도. 어떻게 피오라 덱을 만났지? 만나기도 힘든디.
내 검은 당신의 것입니다.
음, 피 좀 아끼고.
멈추지 마라.
숨결이 빼앗아간 것을 물이 돌려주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자, 한번 킨드 되고.
아무것도 아니야.
로렌트가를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실컷 놀아라. 이러면 상대가 칠흑의 창도 의식할 수밖에 없어서 쉽게 얘를 자를 수가 없어요.
아무 말지.
<clears throat> 음... 안개 좋다.
강은 땅을 타도록 생명을 불어넣지.
계속 칠흑의 창 의식하게 만들어주고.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지.
너와 나는 서로에게 엮인 존재니까.
쓸어버려라.
복수가 솔직히 뭐? 이 라운드에 죽은 아군 체력 한 만큼 아무 것이나 선택해서 데미지로 변경? <laughs> 그래야 될 이유가 있나?
마지막 숨을 쉬어라.
전 지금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해서.
강이 주는 선물이다.
니들아 두 장 깔고 국수 뭐하러 써?
우리가 기억에 남겠는걸?
왜 그렇게 해요? 음... 자, 여기까지 갑시다. 이제 스탯이 펌핑 되기 때문에 상대가 이거 감당하기 좀 힘들어요. 칠칠. 스탯 펌핑은 감당이 좀 힘들어지기 시작하지.
검과 투지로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아씨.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때를 보여주자.
이렇게 정리해주죠. 아니면은 요렇게 해줄까?
자연을 섬기는 자에게 축복만 가득.
자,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 상대 거 사 코 뺀 거니까. 라르타가 리븐보다 센 거 맞아요. 오, 흩어진 무리. 이제 거부 하나 없죠? 야스오보다는 약하지 않나? 야스오가 좀 더 센 거 같은데. 그러진 않지. 지지. 상대는 쉔피오라여서 쉔피오라인데 챔피언이 하나도 안 떴죠. 그러면은 약할 수밖에 없어. 야, 여기서가 진짜 그 그게 있어야 되는데, 안개. 다 필요 없으니 갈고. 뭐 이코 관리인 정도는 나쁘지 않죠. 관리인 의식 정도는 나쁘지 않아. 이 덱도 멀리건 핵심이 뭐냐면 이렇게 자를 수 있는 거, 그리고 자를 거, 이 두 개가 한 번에 손에 잡히는 게 제일 좋아요. 자를 유닛과 자를 수 있는 무언가. 음... 음... 어, 연애, 연애 없어, 연애. 연애! 개서스. 네, 계속 쓰던 게 나서스 킨드였어요. 나서스가 안 나와가지고 모른 거지. 저거, 그건가? 아따, 나서스 나오네. 나서스 나오니까 좀 별로네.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생선이 딱 나온다? 아따, 죽이죠.
때를 보여주자.
사레 스택 너무 꿀이고. 개꿀. 상대한테 조심해야 되는 게 파이크로 사기당하는 건데,
한성질 하는데?
일단 여기서 나왔네. 이게 파이크가 아닌가?
원래 사사였는데 사이까지 내려갔네. 자, 그런 거 보면 제가 얼마나 사귀었는지 알, 알 것 같지 않음? 비에고 킨드는 별론 것 같아요. 굳이 비에고 킨드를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둘이 일단 겹치는 포지션이기도 하고.
어, 손님들이 오셨군.
호, 손님들이 오셨군. 빰. 야, 좋아. 안정감 있어. 나서스 팔십팔까지 컸죠? 근데 사일 되면 안 쓸걸? 총비타에 죽으면 절대 안 쓰죠? 사이까지는 쓸만해. 나서스가 벌써 구구야, 무난하게. 이제 렉사이도 잡겠다. 무섭지가 않은데? 뭐가 나와도 안 무섭겠는데? 안녕? 안녕?
배신이 슈리마의 땅을 잃었고 희망이 되살렸다.
야, 공격 와봐. 들어와, 이 자식아. 막으면 오히려 나서스가 파이크한테 죽게 되니까. 터치하고 십, 십. 이 상태로 그냥 흡수일격 쓸게요. 작살. 아, 작살도 좀 오반데. 상대 없어지면은 나서스 사라지잖아. 안돼, 그러지마. 개오바다. 어? 건방져? 어? 건방져? 어? 나서스한테 맞겠다 이거야? 어? 옮기는 거 봐. 오케이.
왕하는
건방지게 간보는 거 아주 어?
펼쳐져
봐줄 수가 없죠. 아, 근데 슈리마 킨드 괜찮다. 써보는 거. 체감상 되게 괜찮네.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
다음에 나오는 거 뭔지 알지? 나서스 나이스. 요게 파이크라고 생각을 해도 요건 어쨌든 그 저거니까 유코스트 어, 어, 유코스트 압도 주고 유코스트 압도 주고 일단은 사용 못하죠. 저거는 못 오잖아 공격.
죽음이 덕분이.
그냥 흡격 박자. 작살 없는 것도 알고. 지지. 아크샨 리신 deck도 잡으면 진짜 갓deck이긴 한데, 파이크는 잘 만든 챔피언이야. 하지만 잠복은 잘못 만든 키워드야. 그게 확실히 정답인 것 같습니다. 음...
참으로 어리석구나.
음...
착한 사람은 한눈 파는 법이 없지.
뭐야? 아크샨이잖아.
이게 바로 정의다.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
눈이 가렵지 자꾸.
요, 안돼 멋진데?
마음에 들어? 아니, 닥치고 어서 싸울 준비나 해.
무한 아크샨 아니고 리신 아크샨이에요. 리크샨.
그래, 도망쳐라.
음... 음...
그분께서는 손님을 좋아하시지.
손님을 좋아하시지. 육질이 좋은데.
영혼은 귀 기울이는 자에게
괜찮은 시기로군.
리크샨도 꽤 괜찮아요. deck 중에서는 꽤 상위권 deck이 아닌가. 이러면 그냥 뒤지는데.
쓰레기 녀석.
이러면 그냥 뒤지는데. 자, 일단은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 리신이라. 리신 나오는 게 문제인가? 리신 나오고 이거 나오고. 음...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자, 킨드레드.
저들은 도망치지.
나서스까지 나갈 수는 있어요. 다음 라운드에. 근데 나서스를 내는 거는 그다지 좋은 플레이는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러면 나서스 내야 되나?
망설이지 않아.
기절.
아닌 거지.
어우, 손님들이 오셨군. 자, 일단 일 스택.
감각을 넓히시오. 웅이의 힘.
근데 저도 근데 조이 리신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은 해요. 아크샨 리신이 좋은 점도 있어, 확실히. 좋은 점도 있는데 조이 리신이 더 좋다고 생각은 해요. 아크샨 리신이 그렇다고 후진 건 아닌 것 같아.
다만 영혼의 중심을 잡으시오.
음, 타곤이 리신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바이. 너무 좋은데 덱이? 이거 뭐냐?
새로운 순환이
그리고 무엇보다 나서스를 못 막잖아. 타곤이 없으면 나서스한테 쉿을 못 거는데? 쉿 없는 덱은 뭐다? 쓰레기지.
모
왜? 왜 좋은 거죠? 설명 좀 해주세요. 도대체 왜 좋은 거죠?
눈먼 자에게 어둠이 무슨 소용이지?
일 대 일. 상대 근데 잘내. 아까도 아크샨이랑 리신 다 냈어. 상대 고수야. 이번엔 아니었죠? 공기가 널 배신하는 거야, 아이야. 아이오니아 슈리마대 엄청 많지. 아, 그러고 보니까 아이오니아 슈리마 엄청 많네요.
왜 아무것도 안 내지? 개망했나?
생명을 끌어안고
정말 아무것도 안 내네.
죽음을 맞이해.
뚜루룬. 아!
박살내기 가방 탈출.
똥쿠샨! 똥쿠샨 하이.
그렇지.
타곤 쓸 이유가 많이 줄어들긴 했어. 리신은 거부 마나가 있을 때 내 것. 거부 마나 없을 때 내면 혼나요. 빵!
심장이 빨리 뛰고 있어.
똥쿠샨 빠이빠이.
아는 거지.
정산. 갈고리 찾죠? 갈고리 나오면 리얼이다. 소름. 갈고리 나오면 소름이에요. 와, 찾았나? 아, 못 찾았죠? 아, 개망. 잘 가시고.
내 망토에 딱 겠는데.
안녕. 뭘 발라도 지죠? 잘 가요. 갈고리 나왔네. 어쩔 수 없지.
우리의 자부심은 영원히 무너졌다.
<laughs> 개웃기네.
아니야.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이거 얘한테 무슨 주문을 걸 수도 있어서 그냥 앞쪽에다 끌게요.
녀석들을 꽁꽁 묶어.
킬각이 나오는 건 아니죠. 얘한테 뭐 의지의 결계도 날, 달릴 수 있고 뭐 규율도 달릴 수 있고 그래가지고 킨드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나를 삼키게 될 것이다.
딴 따다단 딴. 관짝송이 왜 갑자기 튀어나와? 관짝에 들어오고 싶은겨?
규칙이 없어도 선악 정도는 구분한다고.
규칙이 없어도 선악 정도는 구분한다구. 잘 가라구. 아크샨 잘 가라구.
네 삶의 주기는 끝났다.
안녕. 너도 죽었구나. 죽기 전에 한 방 정도는 괜찮잖아. 오, 괜찮은 거라네요. 죽일만 하지 않나? 와.
알고리즘이 이끌었다고?
치고 빠지기.
뭐야, 왜 공격 와?
한성질 하는데?
오, 드로우 많이 봤어요 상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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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배신이 실망의 땅에 묻었지만 희망으로
자, 킹서스.
모래투성이잖아.
이게 왜 센지는 나도 잘 모르겠음. 상대 내가 볼 때는 뇌진탕 하나 정도는 있는 것 같은데 이제는 아크샨 지킬 게 별로 없지 않을까? 이것도 꽤 좋은 것 같아요. 이 주문 내가 좋다 그랬었잖아. 근데 이 주문 되게 좋은 것 같아. 쓰면은 쓰면 쓸수록 더 괜찮은 것 같아. 리신 up.
용의 분노로 싸우겠소.
아, 아크샨도 up 되나? 일이니까? 아, 아크샨도 up 되네. 팔.
악당을 처치할 때마다 세상은 밝아진다.
이러면 근데 리신이 방어하면 뒤질 수도 있겠네. 아, 저걸로 막는다. 음, 음, 음. <laughs> 아크샨 공격력 오 돼가지고 리신 죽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리신 왜 죽는데? 아크샨 공격력 오 됐어. 아, 아니, 리신 왜 죽어?
주면 되지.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저만 웃깁니까, 이 상황? 깨부리다가 리신이 최하공 돼가지고 죽네. <laughs> 아, 진짜 개꿀잼이다 진짜. 게임 왜 이렇게 재밌는데? 치면은 그냥 어? 난리 나지. 거부? 의지? 거부. 아, 까비. 공격 못 오죠 어차피.
킨드레드의 가문은
아, 이거 지면 좀 그런데.
우리는 모든 것을 치유해 머무르.
뇌진탕. 아, 뇌진탕 씹을 걸 그랬나? 씹을 순 있었는데, 뇌진탕. 아, 이거 마지막에 두는 게 좋죠.
넌 날 못 이겨.
네 삶의 주기는 끝났다.
오, 리신 나왔나? 리신이 나왔으면은 또 내가 질 수도 있어. 잘하면은 리신으로 원턴킬 되거든요? 물론 거부까지는 있어야 될 거예요, 상대가. 어, 리신 없구나? 리신 없으면 져야지.
그분께서는 손님을 좋아하시지.
음파! 와, 음파! 야, 공명의 일격! 하고 딱 얘를 공격해. 오, 대박인데. 죽어, 그냥. 오, 쉣. 그래도 어차피 킬각인데. 바뀌지 않잖아요, 킬각인 건. 감시자의 보물.
무작정 맞춰서 이걸로 만들.
와, 미쳤다. 저거 나오면 또 달라지지. 맞지, 맞지. 저거 나오면 또 달라지지.
먹잇감의 냄새가 나는
아, 이거 어떡하지?
너 뭐야?
넌 뭐야?
진심이야?
진심이야? 뭐지? 뇌진탕인가 한 번 더? 근데 되게 잘 버틴다, 상대.
후회할 거다.
왜 이렇게 잘 버텨? 뇌진탕.
적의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어.
오, 오, 엄청난데.
온 거지.
착한 사람들은 날 기억해줘 꼬마야.
오, 아크샨. 횡재.
내 거다.
리신 어딨어요? 리신 빨리 내. 열한 장 남았는데 리신 안 나옴? 그러면 안 되지. 리신 덱인데. 와, 상대 이거 좋다. 횡재로 주문방어막 했네요. 저건 되게 좋은 듯? 무효화 좋다. 아, 근데 나서스 지금까지 레벨업을 못했네. 계속 때리긴 때렸는데.
죽음 따위.
오, 오, 이야, 저거는 좀. 이러고서 상대 킨드 죽였으니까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어림없죠? 킨드가 죽어도 한 마리가 더 있다는 거. 아크샨 up. 하나 더 죽이자. 이러면 죽어.
렙업 킨드 비비고처럼 어디에 있던 달아주자.
아, 진짜 리얼로 어디에 있던 좀 달아줘라.
이야기를 들려줘야.
렙업 시키기도 힘든데.
옛날에 별 하나가
하느님 근데 찾았습니다. 이 덱으로 지금 백 점 올렸어요.
나
비 오기도 전에 새를 만났어.
이 덱으로 백 점 올렸어. 어? 드디어 찾았어. 그 덱이야.
별은 잘 돌아갔고 거기에서 난 다시 태어났어.
이 덱이 바로 그 덱이야. 드디어 찾았어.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야, 들어보네. 오, 용의 눈.
영혼은 귀 기울이는 자에게 들려줘.
대박. 오, 백커라.
마음에 들어?
아니, 죽어서 싸울 준비나 해!
역시 나서스야.
<laughs> 나서스라서 그런 것 같진 않아, 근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는 킨드여서 가능한 일이라고요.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나서스여라서 그렇다라는 거는 조금 나서스에게 미안한 일이 아닌가.
망설이지 않아.
기다린다. 끝날 것이다.
아, 이거 근데 안 좋은데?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운명의 굴레 절대
이거 리신 나와서 지는 거 아니야? 근데 면제부도 두 개 다, 두 개 쓰긴 했거든요, 상대?
알릴
그럼 면제부 하나에 리신 두 장 남아있다는 건데. 맞정단. 잡고. 나서스. 나도 극강우도 같은 거 드로우하면 되긴 해. 상대 리신 더럽게 안 나오죠? 지지. 맞아, 스펠 너무 많이 빠지긴 했어.
승리할 때마다 우린 더
아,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오늘 킨드덱 오지게 찾았다.